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9월 5일 목요일, 오늘 또 연한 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백록, 사피, 진하사피, 서반입변, 일란소, 중투 두분, 서반, 산반녹호, 산반중투, 남해소, 이래가지고 연한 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보시고 구매는 또 신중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품은 우리 고산난원에서 우리 소장관님이 직접 키우던 난초들을 일괄 올려봅니다. 오늘 또 10분을 이렇게 내주길래 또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한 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1번은 요 백록입니다. 우리 소장관님이 또 백록 작은 종자를 키우다가 올해 또 무늬가 이렇게 잘 나와 가지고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요 뿌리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내렸습니다. 오늘 거는 요 털지 않고 요대로 이렇게 촬영합니다. 실질적으로 요 밑에 뿌리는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위에 뿌리가 이렇게 깔끔하니까네, 요거는 뭐 제가 분채 그대로 요 탁송을 해드리겠습니다. 털어가 보내달라면은 또 털어가 보내주고, 근데 요 오늘 요 하는 거는 분채 탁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백록 두촉 6에 06, 6에 06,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이 무늬가 기가 막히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6에 06 같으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 잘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록 두촉 6에 06, 가격은 30만원입니다. 2번 감사합니다. 2번은 요 사피입니다. 요 뒤에 사피가 무늬가 이렇게 다 남아있고, 이런 식으로 백색으로 사피가 화려하게 지금 발현 중입니다. 또 날씨가 찹찹해지면은 녹이 들어오면서 반점이 남으리라 생각됩니다. 또 우리 또 소장관님께서 또 다 애지중지 우리 키우던 사피를 또 이렇게 내준데, 요 뒤에 백발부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또 소장관님이 촬영을 하라고 안 팔리면은 키운다고 이렇게 다 안 털고 약식으로만 이렇게 털어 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사피 두촉 9.5에 06, 9.5에 06, 가격은 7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3번, 3번은 이게 또 서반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이게 울산 진화사피입니다. 또 진화사피가 이렇게 나올지 한 번씩 하다가 이렇게 서반처럼 화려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에는 이 서반인 줄 알았어요. 저도 서반인 줄 알았는데 팻말 보니까 진화사피로, 우리 울산에 여기 진화사피를 소장님이 좀 키우고 계시는데, 신화 나올 적에 이렇게 또 진화사피 종자에 따라 가지고 다른데 이런 식으로 서반으로 화려하게 나와 가지고 사피로 남는 그런 또 요 개체입니다. 신화도 요 지금 옆에 요 지금 하나 요래 잘 달려 있습니다. 요 애기 신화가 옆에 요 하나 달려 있으면 딱 붙어가 잘 안 보이는데 뿌리도 깔끔하게 다 잘 내렸습니다. 뒤에 또 백발버도 하나 개 이렇게 있습니다. 요 한 촉입니다. 한 촉에 뒤에 백발버 있고, 요 진화사피 한 촉 10에 07, 10에 07, 가격은 8만원에 한번 측정해 봤습니다.
4번.
감사합니다. 4번은 요 입변 서반입니다. 굉장히 난초가 요 후육입니다. 입변 서반인데 후육이면서 요 서반이 이렇게 잘 남아 있습니다. 아직까지 꽃도 못 보고 요 미개화입니다. 요 우리 소장님이 키우고 계시다가 좀 작은 종자를 얼마 전에 좀 고가에 좀 판매를 하였습니다. 작은 종자, 요거보다 한 요 정도 사이즈, 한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거를 좀 고가에 한번 판매를 하고, 오늘도 조금 큼직한 거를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요 지금 요 서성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 다 크면 가을 되면은 화려한 서반 개체로 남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종자는 아주 우수한 요 서반 개체입니다. 요 엽육이 굉장히 두껍고 까랑까랑합니다. 서반 두 촉, 입변 서반 두 촉, 15에 1.0, 15에 1.0, 가격은 요 40만원에 한 등재해 봅니다. 이 품종은 아주 우수한 입변 서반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아주 실하고 좋습니다. 뿌리는 잘 내려가 있습니다. 요 뒤에도 요렇습니다. 5번, 5번은 소심이 아주 단정하고 예쁘게 피는 일란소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일란소, 또 요 종자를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요 뒷대는 이렇게 가위질 해가요 좀 잘렸습니다. 뒷대는 잎장수가 다 이렇게 잘렸고, 전진은 깔끔합니다. 깔끔한데 요 정진에 약간 요 스크래치가 약간 이렇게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큰 별 문제가 없습니다. 일란소는 현재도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소심 중에서도 일란소가 화형이 아주 참하고 멋지기 때문에 일란소 가격은 조금 물고 있습니다. 일란소 두 촉 7에 07, 7에 07, 가격은 15만원입니다. 6번, 6번은 무명중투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요것도 요 뒷대에는 약간 요래 스크래치가 있지만 난초가 성질이 아주 좋습니다. 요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감으로 신화가 지금 감으로 이런 식으로 잡혀 있는 것들이 약간 후발입니다. 요 후발로 가을 되면은 요 색깔이 다 벗어지면은 색깔이 아주 좋게 들어옵니다. 원래 이렇게 감으로 이렇게 색깔이 들어있는 것들이 후발로 들어오면은 색이 가을 되면은 아주 좋아지는 그런 개체입니다. 요 녹대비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지금 종자가 작아서 그렇지 큰 오면은 굉장히 우수한 종자가 됩니다. 이 중투가 뿌리 상태도 전체적으로는 나름 괜찮습니다. 우리 소장님이 난초를 이렇게 잘 키웁니다. 요 무명중투 두 초 11에 065, 11에 065, 가격은 10만원입니다. 7번 감사합니다. 7번 또 무명중투입니다. 6번과 7번은 종자가 다릅니다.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은 분명히 다른 개체입니다. 이것도 보면은 녹같이 아주 이렇게 좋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작지만은 나름 뿌리가 건강합니다. 요 품종도 약간 후발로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요 녹대비와 아주 좋고 가을 되면은 아주 색깔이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요 울산에 아주 대가가 키우던 그런 품종을 예전에 분조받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작은 종자를 만들어 놨길래 이렇게 한번 등재를 해봅니다. 7번 또 무명중투 두 촉 10.5에 06, 10.5에 06, 이것도 가격은 10만원입니다. 8번 감사합니다. 8번 또 요 서반입니다. 서반이 지금 아주 이렇게 화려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뒷대는 요 약간 소멸이 되고 약간 어른어른 흔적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런 서반 개체들이 보통 신화 나올 적에는 화려하게 나왔다가 약간 소멸이 됩니다. 우리가 소멸이 안 되고 좀 무늬가 많이 남아 있는 서반들은 뭐 서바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호피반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부르지만은 또 소멸이 되는 거는 신화 때 이렇게 소출을 맑게 나왔다가 또 이래 소멸되는 걸 그냥 일반적으로 또 통상적으로 서반이라고 합니다. 반이 아주 그냥 미세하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또 세력을 받으면은 또 반이 많이 남습니다. 서반 개체들이 보통 보면은 뿌리 장대는 아주 양호하고 변도 아주 좋고 난초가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이 서반 이 두 촉 8에 085, 8에 085, 가격은 15만원입니다.
9번,
감사합니다. 9번은 3반 노코입니다. 이런 식으로 노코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게 아직까지 발전 중인 3반 노코입니다. 이게 확 터지면은, 제대로 확 터지면은 아주 좋은 개체 같은데 지금 아직까지 터질라고 준비 단계입니다.
미사일이 날아가기 전에 준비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것도 아직까지 터지기 전 일보 직전 준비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잎성이 아주 까랑까랑하게 좋으면서 되게 후육입니다. 잎이 후육인데 이런 데서 한번 노코로 빵 터져 놓으면은 우수한 품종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밑둥도 깨끗합니다. 구매를 하시고 안 하시고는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시고 선택을 하는 것이, 저는 이렇게 소개만 할 뿐입니다. 3반 놓고 두 촉 15에 09, 15에 09, 가격은 20만원입니다. 10번 감사합니다. 10번은 요 3반 중 2인데 엽성이 되게 좋습니다. 이거는 산채 생강은 그대로입니다. 울산에 우리 고산나눈에 있는 회원분이 저 밀양에서 아주 산채요 밭대기로 떠가지고 배양하던 걸 하나 생강근 하나를 얻어가 저 분주를 받아 가지고 요 키우던 그 난초입니다. 아직까지 꽃은 미개화입니다. 미개화인데 이런 식으로 산반중투로 나와 가지고 소멸이 됩니다. 엽성이 아주 좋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100% 보장합니다. 지금 산채 벌브는 없지만은 한 2, 3년 요 키우다가 이제 뒷대들은 다 날라가고 이런 식으로 산반중투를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건 다 꽃은 아예 미개화고 막 그냥 재미삼아 한 키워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산반중투 두 촉 12에 07, 12에 07, 가격이 6만원입니다. 11번 감사합니다. 11번은 요 남해소입니다. 남해소 큰 작들은 다 팔리고 오늘 조금 작은 작 남았길래 이렇게 또 한번 올려봅니다. 또 작은 작 남은 것 중에서도 뿌리 괜찮은 것 골라 가지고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남해소 촉수는 요 뒤에 요 뒤에 촉은 이거는 다 쫑대입니다. 막 그래도 쫑대까지 쳐가지고 신화가 요 3개고 뒤에 쫑대까지 쳐가지고 5촉인데 4촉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촉수에 대한 의미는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현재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적에 난초가 건강한가, 저거는 한 몇 년을 캐야 꽃 보겠나, 이 정도만 생각하지, 이게 뭐 다 촉이니 여촉이니 촉수에 대한 의미는 없습니다. 우리가 새알리기는 촉수가 5촉인데 이 뒷대는 쫑대기를 하나 빼버리고 그냥 4촉을 한 쳐보겠습니다. 남해소 이거는 가끔씩 하다가 복륜으로도 변이를 하고 호로도 변이를 합니다. 복륜 변이된 거는 백설공주라 그래 가지고 백설공주 가명으로 이름이 되어 있는데, 그거는 지금 아주 고가에 지금 거래를 되고 있습니다. 그거는 복륜화 소심이지요. DNA 검사하면 다 똑같아요.
또 호로 또 가끔 발전을 합니다. 한 번씩 가다가 난초들이 뺑글뺑글 도나 봐요. 호로 나왔다가 복면으로 나왔다가 호로 나오면은 계속 호로 발전을 돼 가지고 중투로 아직까지 터져 가지고 공식적으로 판매된 거는 없습니다. 그냥 이게 입엽성이기 때문에 이어서 중투를 한번 터지면은 아마 대박 날 겁니다. 남해소 내초 16에 08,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요거는 좀 작은 사이즈라 가지고 55,000원에 등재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름 11품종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봤습니다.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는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고 괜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한 분 한 분 보시고 구매는 신중하게, 절대로 충동 구매는 하지 마시고, 아, 저 정도는 내가 키워보겠다 싶은 난초만 있으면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